특별한 만남을 위해 찾은 시흥의 한 공장. 이곳에 따뜻한 나눔을 행하고 있는 주인공이 있다는데요. 이분이 바로 나눔의 주인공 김종복 대표입니다.
이 물건이 들어오면은 여기에 이제 근육을 뚫어갖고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 놔갖고 이렇게 걸어줍니다.
김 대표가 직접 설립하고 운영 중인 이 회사. 올해로 38년을 맞이한 도장 전문 중소기업입니다. 특수자재에 다양한 색을 입히는 도장 작업을 한다는데요.
이걸 이제 다 말랐어요. 이제 우리 이걸 먹고 살았걸랑요. 이걸 먹고 몇십 년을 살았습니다. <laughs>
공장을 살펴보는 데 여념이 없는 그의 모습은 그저 평범한 중소기업 CEO로 보이기만 하죠. 하지만 그가 나눔의 주인공인 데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거리두기를 잘해라고. 여기 떨어져 이거 마치. 그 허리 지금 조금씩 아프지. 통증을 우리 잠깐 아프리카 선교사님 신정미 선교사님이고요.
한 4, 5년 전에는 제가 디스크로 치료를 받은 적이 있어가지고요.
의료 취약계층은 물론 해외 각국의 선교사들의 건강을 살펴준답니다.
탄자니아 같은 경우는 중학교까지는 그 의무 교육이에요. 그래서 무료로 학교를 다닐 수는 있지만 교복이 없으면 학교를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복 하나를 구입을 못해서 학교를 못 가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탄자니아에서 16년째 구호 활동 중인 심정미 선교사. 기본 식량부터 아이들의 교복과 학용품 지원, 청년들의 직업 교육까지 도맡고 있는데요.
여기 병원에서 제가 검진을 받았었고, 그리고 또 재정적으로 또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예.
이런 다양한 구호 활동을 꾸준히 할 수 있는 건 김 대표의 지원 덕분입니다.
여기 누워 계시면 저희 간호 선생님께서 준비해가지고 가지고 오실 거거든요.
네.
지금 영양제 놔주실 거예요.
영양제.
네네, 비타민이랑 이제 이렇게 수액 같이 믹스해가지고 예, 좋은 걸로 놔드릴게요.
네.
오늘은 그동안 살피지 못했던 건강을 충전하는 시간입니다.
예, 선교사님들이 이제 선교지에서 이제 무방비 상태로 이제 일들을 하다가 이제 오면은 몸이 굉장히 망가져 있어요. 이제 그런 분들도 여기서 이제 치료도 해주고.
저 멀리 아프리카에 김 대표가 지원 중인 또 다른 선교사.
안녕하세요. 임은미 선교사입니다. 아프리카 케냐 파송받은 지 26년째 됩니다. 요즘 저희 케냐에는요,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직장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식량이 더 시급한 때가 되었죠. 근데 우리 김종복 장로님이 아프리카 우리 주민들 식량 먹을 수 있도록 옥수수 가루인데요. 저희들 주식은 옥수수 가루입니다. 옥수수 가루로 배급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많은 사람들이 배고프지 않고 사랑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시간 통로가 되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김 대표의 나눔은 선교사들에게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이들의 고통을 덜어주고 있습니다. 그는 작은 관심과 나눔이 많은 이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제 각종 여러 가지가 나쁜 것들이 물질이 묻어 있는 거를 한번 살짝 깎아냅니다.
과연 무엇이 그를 이렇게 움직이게 하는 걸까요?
아프리카 살기 어려우니까 그분들한테 가서 꿈과 희망을 실어주고 또 물자도 가져가서 도와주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데, 그때 제가 이제 실업인이었습니다.
1999년 그가 난생 처음 본 아프리카는 너무도 삭막했습니다. 소외된 사람들의 실상을 몸소 느끼고부턴 해외와 국내를 막론하며 나눔을 결심하게 됐다는데요.
그냥 아무것도 없고 진짜 황무지 같으면서도 사람들만 바글바글 모여서 사는 그런 거를 케냐에서 이제 보게 됩니다. 어려운 그런 그 케냐의 삶을 보고, 아, 우리가 저런 분들을 또 돕고 있구나.
IMF 시절 찾아온 사업 위기로 극단적인 생각까지 했다는 김 대표. 위기를 이겨낼 수 있던 건 곁을 지켜준 많은 사람들 덕분이었습니다. 그 후 자신이 받은 사랑만큼 사람들을 도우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잘해드려요.
네. <laughs>
아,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독감 예방주사를 다 맞아야 된다. 선교사님들도 한국에 오셨으니까 여기서 맞아갖고, 근데 건강해야지 또 독감 걸리고 코로나까지 걸리면 안 되잖아요.
모두가 더더욱 건강을 지켜야 하는 요즘. 선교사들을 포함한 의료 취약계층 총 500명분의 독감 예방주사를 전액 무료로 지원했습니다.
저도 엄청나게 보이지 않게 도움을 받고 있더라고요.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어서 그냥 같이 반사 반응이죠. 그걸 받았으니까 다시 메아리로 돌려주고 다시 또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김 대표의 손길이 향한 곳이 또 있었는데요. 경기도 이천의 한 장애인 센터. 약 120명의 장애인들이 함께 생활하는 사회복지시설인데요.
이곳에 4년째 정기적인 봉사와 후원을 하고 있는 김 대표. 이번엔 독감 예방주사도 지원했습니다.
저희 장애인 시설에 코로나라는 이 문제 때문에 찬바람 나고 그러면은 독감 문제도 같이 겸해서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서 고민하던 중에 좀 도와주십시오라고 요청을 했고 이렇게 오늘 이 자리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그가 준비한 건강한 선물.
요거 인플루엔자 백신인데요. 4가 백신이에요. 4개 균주를 예방해, 이제 감염을 예방해 줄 수 있는 독감 주사. 예.
거동이 불편한 이들은 자신의 병원으로 찾아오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예방주사를 지원한답니다.
이용자나 또 직원들이 건강하면 삶 자체도 좀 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가장 기초적으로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고, 잘 지냈어요? 아이고, 우리 딸님이. 땅끝 마을, 이제 거기가 진짜 땅끝 마을이고, 거기에 시설이라고 표현하나?
네.
이제 그래갖고 애기들 이제 그 뭐 지금은 뭐 어머님들이나 누가 이혼들 하면서 보내고 또 이제 막 그런 어려운 애기들을 이렇게 잘 키워갖고, 어? 참, 대신 말씀 없어요.
<laughs> 아, 장로님 저희를 보면 대표님은 항상 눈물을 글썽이세요. <laughs> 저희는 그룹홈이고요.
유난히 반갑게 맞이한 손님들을 보고 말을 잇지 못하는데요.
그룹홈은 해체된 가정에서 친구끼리 저희 집으로 오면 가정을 대신해서
그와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요? 손님들은 해남 땅끝마을의 그룹홈, 천사의 집에서 온 오랜 인연이라는데요. 그룹홈은 가정의 해체로 인해 부모의 돌봄이 필요한 아이들이 모인 소규모 사회복지 가정입니다. 2006년부터 천사의 집을 후원해온 김종복 대표.
이게 한 중학생 정도 되는 큰 자매들이 아기를 안고 있는데 어느 엄마가 그렇게 사랑스럽게 안고 있는 걸 난 처음 봤어요. 그래갖고 내가 궁금해서 나중에 딴 사람한테 슬쩍 물어봤어요. 저기 애기 엄마냐? 그랬더니 아니래요. 같이 시설에 들어와서 애들이 큰 애가 지금 새로 애들 안 안고 있어요.
그 애가 바로 연지였어요. <laughs> 이렇게 많이 컸어요.
그런데 이렇게 많이 컸답니다.
그에게 큰 울림을 줬던 작은 아이가 이제는 어엿한 성인으로 사회에 나와 또 다른 나눔을 베풀고 있다는데요.
너무 힘든 유년 시절을 보냈는데 이제 대학에 가려고 서는데 그 첫 걸음이 너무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정말 힘들 때 이게 풍진 대표님이 도와주셔서 대학 생활을 시작할 수 있었어요. 근데 그게 단순히 사회에 내디딜 수 있는 첫 가벼운 첫발을 도와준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인생의 방향을 정해주는 도움이었어요. 그래서 다시 사회복지사가 돼서 제가 자란 기관에 와서 저처럼 힘들게 들어온 아이들을 사랑으로 보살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연지 보니까 눈물 나오시죠? <laughs>
눈물 나죠.
따뜻한 인연과 나눔으로 서로의 인생에 큰 힘이 된 두 사람. 자신의 나눔으로 얻은 보람은 누구에게나 진한 감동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 이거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은 사실은 있걸랑요. 보이지 않게. 그런 게 하여튼 저도 모르게 마음이 진짜 찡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갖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아너스클럽의 의미고 또 앞으로 그런 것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나눔 전도사 김종복 대표는 아너스 클럽의 회원입니다.